여기가 추가로 3개 정도 8개가 되어 있고 그다음에 vocabulary list는 12개로 총 4개를 더 포함시켰어요.
네.
그래서 5개, 워크북 8개, vocabulary list에서는 12개 이렇게 해서 점점 더 좀 증가해서 했고요.
음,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문제는 다섯 개고 이제 main idea나 뭐 타이틀을 묻는 문제랑 그다음 내용 일치와 마지막은 추론에 관련된 문제거든요. 그래서 이런 문제 유형들은 이제 기본적으로 뭐 독해 시험에도 많이 나오는 기본적인 유형들이고요. 그리고 지금 단 뭐 빈칸 추론이나 이런 부분들은 사실 없어요. 근데 그런 거는 저희가 지금 그 리뷰 테스트랑 중간 기말고사 저희 부가적으로 넣기로 했잖아요. 거기에 그런 문제 유형들을 다 넣었어요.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이제 리뷰 테스트 같은 경우는 4회에 한 번 나오는데 나중에 테스트 할 때 그런 부분은 좀 보완될 거라고 보고요. <clears throat> Reading skill은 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희가 이제 한 6개 정도 되는 그 중요 reading skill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이제 지문에 맞게 매번 다르게 이게 이제 바뀌어요. 그래서 이 글이 예를 들어서 이제 뭐 파이를 만드는 방법이었다면 이거는 이제 그 sequencing이라고 글의 순서를 가지고 이제 배우는 배열해보는 그런 스킬 관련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문에 맞게 그에 맞는 reading skill이 설명이 간단하게 되어 있고 그거에 대한 설명, 그러니까 문제를 풀어보게 하는 거거든요. 핵심 어휘를 이제 뚫어서 채워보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매번 할 때마다 다르다는 거 하시고 보면 되고, 그래서 이거를 통해서 이제 글의 핵심 어떤 내용 그거를 이제 분석을 해서 분석한 능력을 좀 키우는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보시면 그러니까 이거 같은 경우 뒤에 같은 경우 이거는 뭐 이제 paragraph마다 main idea와 디테일을 뭐 찾는 그러니까 그런 문제고 이렇게 <clears throat> 이거 같은 경우도 약간 유형도 이거는 전체 main idea와 그 다음에 내용 전체의 디테일을.